필수 아미노산이라고 하는 9가지 아미노산이 모두 포함된 완전 단백질 식품입니다. 뼈 건강까지 다스릴 수 있는 식치 음식입니다. 빵 먹지 말고 여러분 이거 드세요. 안녕하세요. 정세연에서 라이프 레시피 정라레입니다. 여러분, 요즘 아침 식사 어떻게 하시나요? 밥 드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빵이나 또 커피로 하루를 시작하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각자 상황에 맞게 아침을 먹겠지만 아침 식사로 이것만큼은 피했으면 하는 게 있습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아침에 먹으면 최악인 음식 중에 하나로 말씀을 드렸는데 토스트에 잼 발라 먹는 거예요. 정제 탄수화물인 식빵과 달달한 설탕이 듬뿍 들어간 이 잼의 조합은요, 건강한 아침 식사가 절대 아닙니다. 그 대신에 바쁜 아침에 간단하면서도 건강한 아침 식사로 토마토 달걀 볶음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고요. 또 키위 영상편에서 제가 주로 먹는 아침 식사도 보여드렸었는데 오늘은 아침 공복에 먹으면 좋은 아침 메뉴 한 가지를 추가로 또 소개해드릴게요. 빵 먹지 말고 여러분 이거 드세요. 바로 이건데요. 퀴노아라고 합니다. 저는 음식으로 치료하는 식치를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토종 식재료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건강하다고 알려진 식재료에도 관심이 굉장히 많아서 꼭 사서 먹어보고 또 공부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그동안 알려드렸던 병아리콩, 렌틸콩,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이 퀴노아도 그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좁쌀처럼 생겼어요. 기원전 5000년 전 그때부터 고대 잉카 문명에서 재배되기 시작한 만큼 역사가 굉장히 긴데요. 보기에는 너무 평범해 보여도요, 쌀이나 보리 같은 일반적인 곡물은 자라기 힘든 굉장히 척박한 환경, 예를 들면 해발 3600m 이상인 곳에서 밤에 서리가 내리고 낮 기온이 40도 이상인 곳에서도 살아나고요. 또 물이 부족하고 토양이 너무 염분이어서 사실상 아무것도 잘 자라지 못하는 기후에서도 살아남는 작물입니다. 생명력이 강한 만큼 영양학적으로도 가치가 워낙에 뛰어나서요. 나사에서 장거리 우주 비행을 할 때 그 비행사의 식단에 퀴노아를 포함시켰을 뿐만 아니라 기술 보고서에서 뭐라고 했냐면 단일 식품으로 생명 유지에 필요한 모든 영양소를 다 공급할 수는 없지만 동물성, 식물성 재료를 통틀어서 퀴노아가 가장 근접하다라고 보고한 바가 있습니다. 우리는 쌀이 가장 친숙하니까 쌀하고 영양성분을 좀 비교해 보면요. 쌀은 100g당 탄수화물이 79, 단백질은 7, 식이섬유는 1.3인데 반해서 퀴노아는 같은 무게당 탄수화물이 68, 단백질은 13, 식이섬유는 5.9입니다. 그러니까 쌀에 비해서 단백질은 2배, 식이섬유는 4에서 5배나 많고 그 외에도 칼슘, 칼륨, 철분, 비타민 B, 마그네슘, 인, 망간 이런 것들이 적지 않게 하루 권장량의 한 10%, 많게는 하루 권장량의 50%까지 함유하고 있을 정도로 훌륭한 영양 공급원이에요. 그런데 이 중에서도 가장 주목할 만한 것은 퀴노아의 단백질인데요. 단백질 함유량이 많은 것도 있지만 우리 몸에 필수 아미노산이라고 하는 9가지 아미노산이 모두 포함된 완전 단백질 식품입니다. 너무 기특하죠. 이 단백질의 아미노산 조성이 인체가 필요로 하는 비율과 얼마나 근접한지를 평가한 것을 우리가 아미노산 점수라고 하는데요. 소고기는 이 점수가 0.94예요. 그런데 퀴노아는 0.97로 소고기보다 밀리지 않는다. 그리고 쌀이나 밀, 귀리 같은 다른 곡물에 비해서는 한참 높아요. 그러니까 식물성인데 보기 드문 완전 단백질 식품이면서 그리고 뼈에 중요한 칼슘도 조리된 거 100g 기준으로 했을 때 백미에는 3mg, 퀴노아에는 17mg의 칼슘이 들어있기 때문에 뼈 건강까지 다스릴 수 있는 식치 음식입니다. 퀴노아는 곡물이라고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데 엄밀히 얘기하면 곡식은 아니고요. 씨앗에 가깝고요. 시중에서 쉽게 볼 수 있는 퀴노아는 이렇게 흰색, 아이고, 그리고 빨간색이 있고요. 이 외에도 검은색, 노란색 등의 다양한 컬러가 있습니다. 렌틸콩처럼 도정 정도에 따라서 이렇게 색깔이 달라지는 게 아니라 유전자 차이고요. 원하는 색을 골라서 드셔도 되지만 시중에서는 화이트, 레드, 검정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의 퀴노아를 섞어서 삼색 퀴노아를 많이 볼 수가 있어서 골고루 섭취하는 것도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퀴노아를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발아를 시켜주세요. 현미도 발아 현미가 좋다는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퀴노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발아 퀴노아의 경우에 일반 퀴노아에 비해서 항산화 물질이 증가하게 돼요. 자, 발아 퀴노아하고 일반 퀴노아를 비교를 했을 때요. 100g당 섬유소의 경우에는 1.83%에서 3.08%로 3배 증가하게 되고요. 항산화 물질은 38에서 60으로 2배 차이가 나게 됩니다. 또 폴리페놀도 발화를 하게 되면 163mg에서 290mg으로 2배 증가하게 되기 때문에 발화에 따라서 굉장히 영양소 차이가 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발화를 어떻게 하라는 건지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퀴노아를 잘 씻어주셔야 해요.
씨앗 표면에 사포닌 성분이 많기 때문에 사포닌에 예민한 분들은 물에 5분 담갔다가 그 물 버리고 또 5분 담갔다가 버리고 이렇게 담금 세척을 3번 이상 해준 다음에 흐르는 물에 잘 씻어주세요. 그리고 퀴노아를 1로 했을 때 물을 2의 비율로 잡고 냄비에 넣고 끓여주시면 되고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은 불을 줄이고 약불로 뚜껑을 덮은 다음에 15분간 삶으면 키노아에서 삶기 전에 없었던 꼬리 같은 것이 생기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싹이 트면서 발아가 된 건데요. 이렇게 만든 발아 퀴노아는 식힌 다음에 7일 정도까지 냉장 보관이 가능하니까 한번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둔 다음에 먹을 때마다 꺼내서 먹으면 굉장히 간편하게 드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미리 삶아서 발아한 발아 퀴노아를요, 샐러드에 한 스쿱 얹어서 먹을 수도 있지만 아침 공복에는 사과하고 같이 먹으면 최고의 식치궁합이 됩니다. 날도 쌀쌀해지고 하니까 퀴노아로 따뜻한 웜 시리얼을 만들어 볼게요. 재료로는 발아 퀴노아, 사과, 시나몬 가루, 그리고 볶은 견과류를 준비해 주시고요. 만드는 방법 너무 간단한데요. 사과 한 개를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씨앗은 버리고요. 껍질까지 같이 해서 깍둑 썰기를 해주세요. 자, 썰은 사과를요, 팬에 넣고 시나몬 가루를 뿌린 다음에 볶아주면 되는데, 시나몬 가루가 타지 않게끔 올리브 오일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살짝 볶으면 주방에 이 사과향 그리고 시나몬 향이 가득하게 퍼져요. 자, 여기에 삶은 퀴노아 한 컵을 넣어서 젓다가 소금 간을 적당히 해주시고 그릇에 담은 다음에 볶은 견과류 잘게 썰어서 토핑으로 얹어주면 퀴노아 웜 시리얼 완성입니다. 저는 이렇게만 먹어도 사과, 시나몬 가루 때문에 애플파이 같은 그런 향이 나면서 견과류의 그 고소한 맛까지 더해져서 너무 맛있는데요. 단맛을 더 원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다면은 아가베 시럽이나 꿀을 추가하거나 또 혈당 걱정이 되는 분들은 알룰로스 같은 거 추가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간단한 한 그릇이지만 이 안에 단백질 폭탄인 퀴노아, 그리고 사과, 그리고 하루에 먹을 견과류까지 다 들어가 있고 몸을 따뜻하게 하는 시나몬 가루가 들어가 있어서 몸이 냉한 분들이 차가운 샐러드 대신에 먹으면 너무나 좋은 레시피예요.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퀴노아는 기본적으로 씨앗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섬유질이 굉장히 풍부하겠고요. 기름도 함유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과잉 섭취하면 설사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퀴노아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포닌이 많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 사포닌은 인삼에도 있고 홍삼에도 있으면서 쓴맛을 내는 성분이죠. 물론 몸에는 좋은 점이 있지만 약성이 강하기 때문에 퀴노아를 섭취 후에 메스꺼리거나 위장장애, 복부팽만 같이 이렇게 속이 좀 불편한 자극이 있을 수가 있어요.
간혹 사포닌 자체 알러지 반응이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 드시는 분들은요, 욕심내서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소량만 먼저 드셔보는 게 좋습니다. 만약 키노아 먹고 속이 불편하다 하는 분들은 물에 담그는 담금 세척을 30분 정도 길게 한 후에 흐르는 물에 씻어주세요. 물에 담그는 시간이 길어지면요, 이 사포닌도 더 많이 씻겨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곡물이나 콩, 씨앗류를 소개해드리면요, 밥으로 지어서 먹으면 좋은가요? 하고 댓글로 꼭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당연히 퀴노아도요, 밥에 넣어서 퀴노아 밥을 지어 드셔도 좋습니다. 쌀하고 퀴노아 비율을 9:1 비율로 하시고요. 퀴노아가 쌀보다 가볍고 작아서 씻을 때 물에 떠내려가기가 쉽기 때문에 함께 밥을 짓더라도 씻는 것은 따로 씻으셔야 한다는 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아침으로 단백질 풍부한 퀴노아 시리얼 한번 드시고 어땠는지 알려주시고, 나만의 퀴노아 레시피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모두 건강한 아침 식사로 든든하고 건강한 하루가 되셨으면 합니다. 올해도 정라레와 함께 슬기로운 식치생활 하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평소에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으면 좋을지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요, 식치 상담소로 사연 보내주시면 1:1 코칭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정보랑 그리고 고정 댓글에 신청하는 링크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컨텐츠 특성상 사연이 채택 시까지 1개월 이상 걸릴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유튜브나 인스타 DM으로 언제 소개해 주냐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일일이 저희가 답변 드리지 못하는 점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사연이 채택되신 분들께는 저희가 개별 연락 드릴 테니까 편한 마음으로 기다려 주셨으면 하고요. 채택된 사연은 식치상담소 코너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보시고 도움 받으셨으면 합니다.